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제 그 동아일보에 참 이게 그 좋은 칼럼이 하나 동아일보에 실렸습니다. 박중현, 박중현 논설위원이 쓴 칼럼입니다. 동아일보에. 제목은 이제 그 이재명이 지나간 자리. 제목이 간단하니까 한번 검색해서 읽어보셔도 좋겠습니다. 이재명이 지나간 자리. 이런 이제 그 칼럼입니다. 제가 네 가지 그 칼럼의 그 핵심을 요약하고 이제 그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데, 이 칼럼에 보면요, 이재명이가 이제 그 지나간 자리는 전부 이게 그 빚더미, 빚더미 이런 데 그 완전히 그 포퓰리즘에 의해서 거의 뭐 퍼주다 보니까 빚더미가 남겨난 이런 데 그 자리 흔적이라는 거죠. 한마디로 이게 뭐 정책의 기재 이런 게 아니고요. 이재명이 그 퍼주기, 포퓰리즘에 의해서 이제 그 재정이 고갈돼 가지고 심각한 게 그 후유증들이 있다. 이런 게 그 칼럼입니다. 칼럼입니다. 박중현 그 네 가지 예를 들고 있어요. 칼럼에 네 가지 예를. 제일 먼저 이제 그 일산대교 무료화 정책이 있었잖아요. 서울의 그 한강다리가 스물여덟 개랍니다. 스물여덟 개. 그 중에 이제 그 일산대교, 일산대교는 이제 그 원래 이게 민자유치이기 때문에요. 국민연금이 이제 그 관리권을 해가 국민연금이 원래 국민연금이 이걸로 한 칠천억 정도 벌 수 있는 이런 이제 그 프로젝트였거든요. 근데 이재명이가 이제 이걸 포퓰리즘으로 이제 경기도에서 하니까 무료로, 무료 조치를 취했는데 이게 대법원에서 최종적으로 이제 그 이재명이 경기도가 패소했다. 물론 이제 그걸 이용을 많이 하는 뭐 일산 시민들은 조금 이게 그 아쉬울 수가 있겠지만요. 근데 논리적으로 보면요. 논리적으로 보면 이게 그 원래 이게 민자유치고요. 국민연금이 칠천억 벌면 이게 국민, 우리 국민 전체 오천만 국민 전체가 덕을 보는데 이재명이처럼 이게 그 이걸 무, 무효화시켜 버리면 이게 그 국민이, 국민연금은 이게 국민 전체가 주인이잖아요. 우리 국민 전체가 피해를 보는 거예요. 칠천억을. 거기다가 이제 이걸 무료로 이게 그 조치를 하면요. 또 배상해 줘야 되는 게 한 이천억 되는데 그 이천억 경기도 예산은요. 꼭 일산 주민 말고 이게 일산하고 뚝 떨어져 있는 경기 주민은 또 피해를 보잖아요. 경기도 예산으로 지원해줘도. 이거야말로 이게 그 일산의 표를 얻기 위한 전형적인 그 포퓰리즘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대법원에서 최종적으로 이제 이재명이 정책 일산대교 무료화, 이게 그 경기도가 패소한 이거는 이제 그 법원에서 제동을 걸었으니까 다행이지. 이런 이제 정책이, 이재명 정책이 이런 게 계속되면요, 전 국민이 피해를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전 경기도 주민도 피해 볼 수 있어요. 물론 이게 일부 자기 표 얻으려는 그 지역에 일부는 이게 덕을 보겠지만 이런 데 문제입니다. 이걸 처음에 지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그 일산대교 무료화, 이게 이재명이가 이제 그 그때 왜 대통령 출마하려고 이제 경기도에서 자리 던졌잖아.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일 날. 그게 그 마지막 대선 출마할 때 이제 표 얻으려고 무료화, 요게 결제한 요런 데 그 사건인데, 요런 사건인데 이제 그 대법원에서 최종적으로는 제동이 걸렸기 때문에 이재명으로서는 이제 그 저는 책임져야 되지 않나, 이 정도면 이렇게 그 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칼럼, 이거는 제가 많이 다룬 걸 써놨네요. 두 번째 이제 그 이재명이가 백현동에 바로 이제 김인섭 씨 로비에서 말도 안 되는 이제 그 만리장성 옹벽 아파트를 허가해 줬는데, 이거는 이제 그 대법원에서 최종적으로 이제 커뮤니티 시설 사용 어렵게 그 보류 제동을 걸었죠. 지금 이제 주민들은 몇 년 동안 커뮤니티 시설들도 못 쓰고 엄청나게 그 언제 토사 붕괴될지 모르는 이런 이제 그 위험 속에 공포 속에 살아가고 있죠. 집값도 이제 그 상당히 영향을 받겠죠. 제가 이재명이한테 손해배상 청구해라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이재명이 지나간 자리입니다. 이런데 말도 안 되는 전 세계 유례가 없는, 그리고 이게 법에도 전혀 안 맞아. 옹벽 높이가 최고가 십오 미터인데 이게 오십일 미터가 넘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이걸 이게 그 해준 게 전부 다 반대했는데 이재명이 정치상 밀어붙인 거 아니에요. 김인섭 로비 때문에. 이게 바로 두 번째, 실제 김인섭이가 칠십칠억에 한밭 사유까지 받고 밀어붙인 거 아닙니까? 이거는 이제 그 논설위원이 두 번째 이재명이 지나간 자리로 백현동의 그 옹벽 아파트를 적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세 번째, 요것도 이게 그 중요한데요. 이재명이가 지나간 자리 세 번째 보세요. 요거는 이제 언제냐면요. 이재명이가 이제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그 경기도에 살 때요. 그때 그 재난 기본소득을 뿌린다고. 경기도의 그 재난 기본소득, 기본소득 좋아하죠. 재난 기본소득이 이번에. 이걸 이렇게 막 뿌리는데 돈이 그러면 이재명이 지 돈 내놨고 뿌리진 않잖아요. 결국은 이제 이재명이가 지역개발기금 이거는 이제 빌려와가지고 돈을 뿌린 거예요.
야, 이재명이가 여러 번 뿌렸네. 일 차로, 일 차로 이제 그 재난 기본소득 해가지고 일 차로 이제 그 도민 일 인당 십만 원씩, 십만 원씩 준 거예요. 일 인당 일 차. 그게 일조 삼천사백억이에요. 일조 삼천사백억. 그리고 이제 이 차로 외국인까지 뿌려가지고 이 차 때 일조 사천억을 뿌린 거예요. 이것만 해도 이게 이조 칠천사백억이죠. 그 다음에 중앙정부 그때 안 줬잖아요. 왜 하위 얼마 주고 코로나 때 우리 기억나죠? 중앙정부 지원금 빠진 소득 상위자인데 소득 상위자 십이 퍼센트에게 이십오만 원씩 줘가지고 이때도 이게 그 육천삼백억을 썼다는 거예요. 야, 이재명이가 세 번 뿌렸는데 재난 기본소득. 처음에는 이제 그 우리, 우리 국민한테만 십만 원씩 경기도 일조 삼천사백억. 근데 그 다음에는 외국 애들까지 포함해서 십만 원씩, 그게 일조 사천억. 그 다음에는 이제 그 그때 중앙정부에서 이제 그 상위, 상위 소득 빼고 뿌릴 때 상위 소득 못 받았으니까 상위 소득 십이 퍼센트한테도 이십오만 원씩 뿌린 게 육천삼백억. 이게 돈 다 쓴 게 이게 이조 몇천억입니까? 이걸 빚, 빚을, 기금을 빌려왔다는 거예요. 지역개발 기금을. 기금을 이게 빌려왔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기금을 빌려왔는데 일조 오천억을 빌렸다는 거예요. 원래는 이제 도로건설하고 공공투자할 지역개발 기금 있잖아, 기금. 거기에 일조 오천억을 빌려왔다는 거예요. 와, 이놈이 이게 간독하네. 나 기금을 빌려와가지고 그 돈을 이게 그냥 십만 원씩 나눠줬다는 겁니다. 이게, 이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이게 정책입니까? 이재명이가. 그때는, 그때는 이제 뭐 우리 경기도가 잘 나가면 세수가 막 넘쳐나고 초과 세수가 넘쳐나니까 이거 금방 갚을 수 있다. 이렇게 떠들었는데 지금 경기가 얼마나 어려워요. 지금 이제 그 세수가 펑크나고 적자가 한두 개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게 어떻게 뭐로 갚을래? 엄청난 게 압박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자기가 막 그냥 표 들라고 막 돈 뿌리는 곳에 표 난다고 엄청나게 십만 원씩 흥청망청 이십만 원 뿌리다가 지금 여기 초과 세수가 아니고 세수 부족이 난감하다는 거예요. 이게 이재명입니다. 이게, 이게 그 기사 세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번째 칼럼에 보면요. 네 번째 보면 이제 이번에 영광하고 곡성 이긴 거 있잖아. 큰일 났네. 이제 영광하고 이제 곡성에 이겼는데 영광에는 백만 원씩 뿌린다 했죠? 아마 이게 곡성에는 오십만 원 했던가 백만 원 했던가 하여튼 영광과 곡성도 백만 원씩 이게 뿌리면 이게 어떡합니까? 재정자립도가 이게 전국 거의 하위권인데 재정자립도가 아주 이제 그 하위권인데 백만 원씩 이게 공약을 했고 참 이게 이거 난감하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제 영광은 인구가 오만 천사백삼십 명인데 백만 원 하면요 오백십사억인데 이거 이렇게 시골에 자치단체가 이게 기초 어떻게 마련합니까? 심각한 후유증이 있을 것이다. 이런 이제 그 칼럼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칼럼의 결론에 보면요, 이분이 뭐라고 썼냐면 이제 그 최근에 김민석이가 김민석이가 이제 이재명을 떠봤다는 명비어천가를 하나 불렀잖아요. 이재명은 이게 무죄다 이러면서 이게 탁월한 행정 성과를 냈다. 이재명이는 탁월한 행정가로 기록적인 행정 성과를 냈다. 이러면서 이게 이재명이 무죄다. 이렇게 글 올린 거, 그거 배심원들한테 바치는 거 김민석이, 김민석 이자에게 올린 거 제가 방송 한번 했잖아요. 이걸 이제 그 우리 논설, 박중현 논설위원님이 김민석 글을 마지막에 인용하면서 이게 그래, 이게 기록적 행정 성과냐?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일산대교 무료화 표 얻으려다가 대법원에 패소하고, 그 다음에 백현동 김인섭이 로비 당해가지고 이게 옹배 아파트 주가 대법원에 패소하고, 그 다음에 재난기본소득 세 번에 걸쳐 이게 이조 몇천 원 뿌리다가 초과 세수 뭐 운운하다가 이게 세수 부족이 지금 이자만 해도 얼마냐? 난감, 이게 완전히 고가를 비워놓은 거 아닙니까? 빚더미에. 그리고 이제 영광곡성 백만 원씩 여기에 뿌리면 또 내년에 어떻게 될까요? 이게 기록적인 행정성과냐 이 말입니다. 이재명이 이자는 이게 그 자기 돈은 전부 저수지에 숨겨놓고 전부 이게 지가 다 뇌물 받아서 챙겨놓고 그 다음에 막 빚내고 미래 세대 걸 약탈하거나 아니면 이게 다른 걸 빚내가지고 막 이게 일단 뿌리는 거예요. 뿌리는 거. 일단 표만 얻으면 되니까. 자기는 이게 정치 당선만 되면 되니까. 뿌리고 나면 이게 그 다음은 후임, 후임 경기도에서 뭐 김동연이나 후임 책임 아닙니까? 문재인도 그랬잖아. 문재인 막 뿌리 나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얼마나 힘들어하고 지금 이게 그 재정 나라 곳간이 고갈되니까 결국에 윤석열 대통령이 비판받는 게 바로 요즘 이게 워낙 어려우니까. 원래 곳간에서 인심이 나는데 인심이 워낙에 다 비워놨으니까 저는 지지율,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 고전 중에 하나가 전부 이게 전임 정권이 곳간을 다 막 뿌리가 흥청망청 해놓은 거 이걸 이게 바로 잡으려고 긴축 재정하다 보니 이런 게 비판, 이게 저는 큰 영향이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앞으로 이게 그 이런 자가 이재명이가 이게 그 대통령 만에 하나, 만에 하나 이게 됐으면 또 얼마나 뿌리겠어요. 그러면 이게 바로 그냥 뭐 베네수엘라 이런 데 그 급행열차를 타는 거 아니겠습니까? 나라가 이게 바로 그냥 거들나지 않겠습니까? 그 칼럼, 박중현 논설위원 칼럼 상당히 그 예리하게 아주 이제 그 논리 잘 쓴 칼럼이니까 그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봐주시고요. 이러한 게 그 이재명의 지나간 자리는 완전히 빚더미, 빚더미, 완전히 그 곳간이 비워지는 심각한 파탄, 재정 파탄 이런 문제다. 이걸 우리가 똑바로 직시해야 되고요. 이런 뒤 이재명이를 앞으로 이게 지도자로 앞으로 이게 계속 우리가 뭐 지도자로 인정해서는 안 되는 거죠. 이런 자는 이제 그 철저하게 심판해서 정치판에 영국이 퇴출시켜야 됩니다. 기록적인 행정 성과가 아니고 정말 이게 그 나라를 망가뜨리는 이런 뒤 그 포퓰리스트, 이런 뒤 그 지도자는 영구 퇴출시켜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